자, 오늘은 영상을 그만 올렸는데 너무 재미난 소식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안 만들 수가 없네요. 자, 올해 로드맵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2023년 로드맵. 작년에 로드맵 해가지고 48가지인가 중에 46가지를 바로 실행시켰고 나머지 두 가지도 뭐 하는 중이죠. 예, 그 정도면 거의 뭐 실행률이 거의 뭐 95% 이상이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봅시다. 2023년 올해는 어떤 계획을 잡고 있는지. 이거 계획은 거의 된다는 말인 거거든. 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피드백을 면밀히 검토한 지금 다음 로드맵에 관한 소식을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말씀드릴 내용은 본 로드맵은 24년 첫 반기, 그러니까 상반기 내에 게임 내에 추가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6월 전에 그러니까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6월 요 사이에 넣겠다 이 말인 거죠. 예. 자, 이 리스트는 새로운 유형의 장비나 무장 기능, 게임 모드나 그래픽 개선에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한 개선점은 개별적으로 적용될 것이고요. 준비가 되는 대로 여러분께 공지하겠습니다. 자, 이번 로드맵은 봄부터 여름까지 진행되고 만약 여름에 모든 기능이 적용되었을 경우 피드백을 수렴한 뒤에 남은 한 해 동안 새로운 로드맵 리스트를 공지하겠습니다. 예, 우선 자, 6개월 내에 해보겠다 이 말입니다. 또한 게임 개발에는 시간이 걸리는 데다가 로드맵 내 일부는 복잡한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으니 계획된 시기에 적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반대로 빨리 될 수도 있고요. 자, 게임 내 기능과 게임 플레이, 자, 어떤 것들을 하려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게임 내 기능의 경우 다양한 추가점과 변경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첫 메이저 업데이트 후에 저희는 유도 미사일이나 레이저 유도식 폭탄, 이건 지상전 이야기인 거죠. TV 및 열추적 미사일 등 비교적 복잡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무장으로 진행될 수 있는 튜토리얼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튜토리얼, 오케이, 좋습니다. 만약 제때 해당 내용들 구현할 수 있다면 항공기의 연습 슬라이드를 구현하는 것은 물론 무장 선택 메뉴에서 연구 가능한 미사일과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미사일이 중복되는 문제를 해결할 예정입니다. 자, 그렇다고 합니다. 올해 첫 메이저 업데이트는 올해 업데이트가 사실 언제 있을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올해 첫 업데이트. 지상전 플레이어 여러분들을 위한 지상전 전장의 오브젝트, 울타리, 숯불 등이 파괴되는 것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우선 플레이어 쪽에서 오브젝트가 파괴되고 그 다음 모든 플레이어에게 적용될 수 있도록 서버 측에서 파괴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말이 있네요. 자, 또한 realistic 전차전에서 지상 장비의 부활 지점처럼 공중 부활 지점에도 적 항공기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을 추가하고자 합니다. 이게 뭔 말이지? 이거는 또 대보면 알 것 같아요. 예, 전차전에 등장하는 점령 지역의 기능 또한 재작업할 예정입니다. 현재 탄이나 미사일, 로켓 등 모두 소진해야 보급이 가능한 장비의 경우 사용한 만큼의 양을 재보급받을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고자 합니다. 예, 전투의 전반적인 역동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미사일, 로켓을 포함한 포탄의 재보급 시간을 손볼 계획입니다. 좀 더 빨리 해주겠다. 추가로 점령 지점에 위에서 움직이거나 이탈하더라도 재보급 상황이 즉시 초과되진 않을 겁니다. 조금 움직여도 된다. 오케이.
자, 그리고 봅시다. 올해 두 번째 메이저 업데이트를 통해서는 지상 장비 피해량, 그러니까 첫 번째 업데이트에서 요 정도까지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업데이트를 할 거다. 이게 보통 1년에 업데이트를 4번 하거든요. 그냥 정확하게 뭐 단순 계산으로 친다면 4번이니까 나누기 4니까 3월, 뭐 6월, 뭐 9월, 12월인데 요거진 않겠죠. 뭐 예를 들어서 좀 더 빨리 할 수 있잖아. 2월에 하고 5월에 하고 뭐 이럴 수 있고요. 아니면 조금 더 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상반기라고 했고 반년 내에 한다고 했으니까 6월 전에 업데이트 두 개가 있을 거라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그것도 유추해 볼 수 있죠. 그죠? 자, 두 번째 메이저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상 장비의 피해량과 관련된 새로운 효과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중 하나는 포수와 전차장에 가하는 쉘 쇼크와 화재가 전투실에 미치는 영향 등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또한 전투 중 상처 입은 승무원을 치료할 수 있는 기능도 아마 추가될 예정입니다. 승무원이 사망하면 이제 그 점령 지점에 가가지고 한 명을 바꿔놓을 수 있잖아. 그걸 하지 않고 치료할 수 있게 해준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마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새로운 기능들을 작업하면서 실제 적용하기 전에 개발자 노트를 보내드리고 저희는 아이디어에 대한 투표 등을 할 겁니다. 그리고 아마 실제 일부 뭐 데이터 같은 것도 비교해 보겠죠. 적용했을 때, 적용하지 않았을 때. 그럴 것 같습니다. 자, 항공기 플레이, 그쵸? 여러분들을 위한 것 중 하나의 flare와 chaff를 개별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아, chaff와 flare를 섞어서 줬을 때 보통 그냥 섞어서 나가잖아. 근데 두 개 섞어 들고 있을 때 내가 던지고 싶은 걸 던지게 해주겠다. 오호, 그거 좋은데. 아케이드 공중전의 경우 더 많은 공중 거점 점령 임무에 대공포로 보호되는 부활 지점들을 추가할 예정이고요. 같은 업데이트로 추가될 내용은 모드별로 다른 BR 책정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부 공격기는 공중전과 전차전 사이에서 다른 battle rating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저희는 시대에 따라 승무원 모델링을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현대 장비에 대해서는 새로운 승무원 모델링을 추가할 거다. 그렇답니다. 게임 워썬더가 이제 탱크 같은 데 보면 사람 타고 있잖아. 예, 그거 모델을 개선한답니다. 자, 올해 업데이트에서는 필요 없는 아이템, 지령, 내기, 부스트 예비 장비를 다른 무작위 아이템으로 제어할. 그래! 이거 내가 원했던 거잖아. 눈먼 사냥꾼 있잖아. 이런 거 좀 바꿔달라고. 예를 들어 쓸데없는 지령 두 개로 뭐 눈먼 사냥꾼 하나 바꿔주든지, 뭐 복수자 하나 바꿔주는 거. 그치, 이거. 그치. 이놈 새끼들 일 좀 하는데. 예. 재활용할 수 있게 될 것이고, 헬리콥터의 데미지 모델링 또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예, 전투 중 신관의 유형을 조정할 수 있게 되며 무선 신관을 끄거나 켤 수 있게 될 겁니다. 고폭이나 파편탄의 설정도 변경할 수 있게 될 거다. 그렇다고 하고요. 아케이드 전차전에 항공기를 안전지대까지 호위했을 때 무작위 보상을 받을 수 있게 할 예정이다. 이 기능은 세계대전 모드에서 추가될 예정이랍니다. 살짝 설정된 특정 전장에서 쓰는 그런 것 같습니다. 대신 실버 라이온이 즉시 지급되는 형태로 변경될 예정이다.
자, 또한 저희는 APH 탄의 장갑을 관통한 후에도 진행 방향 그대로 나아가는 것과 폭발 후 파편이 흩어질 때 시나리오를 수정할 것을 미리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점은 변경사항에 관한 투표를 거친 뒤에 올해 여름 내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 저희는 참호 구축 기능과 주 무장의 탄약에 제한된 지상 장비, 일부 구축 정차의 자주 대공포를 위한 보급 장소를 만드는 방안에 대해서 투표하고자 합니다. 로켓이나 이런 거 쏘고 나면은 이제 재고급 받고 싶을 때 있잖아. 그런 재고급 받는 그 포인트를 맵 중간중간에 넣어보고 싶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기능들은 투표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다고 하면 안 하고 좋다고 하면 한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경제 시스템. 경제 관련 변경점은 저희는 올해 두 번째 메이저 업데이트를 통해서 신규 국가들에 대한 연구 보너스를 적용할 예정입니다. 기다려주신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게 그거였죠. 그러니까 작년에 하려고 했던 48가지 중에 못한 거가 한 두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특정 국가를 다 뚫었잖아. 그러면 그 국가의 최종 장비를 타면은 다른 국가의 경험치를 먹일 수 있는 뭐 그런 기능을 준다고 했었거든요. 그거를 드디어 이제 적용시키려나 봅니다. 자, 인터페이스. 게임의 인터페이스에 관해서도 다양한 요청과 건의사항이 수렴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 중인 내용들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24년 첫 메이저 업데이트부터, 그러니까 올해 첫 업데이트부터 전투 내 킬 피드를 개선하여 닉네임, 비행대, 다른 플레이어를 격파하는 데 사용한 무장 등을 끄고 켤 수 있게 될 예정이다. 뭐로 맞췄는지 죽었는지, 그리고 아이디 보이게 안 보이게 가능하답니다. 두 번째 메이저 업데이트를 통해서 보조 무장의 시각적 선택이나 미사일이 명중할 때까지의 타이머, 그리고 연구트리 승무원 라인업 태그 등 drag and drop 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아, 명중할 때까지 타이머 이건 없어가지고 제가 영상 편집할 때 수동으로 넣잖아요. 나 이제 더 이상 수동 작업 안 해도 되나? 게임 내에서 실제 해주는 거야. 편집할 때 좀 편하겠다. <laughs> 자, 그런 기능을 추가할 예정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름 업데이트의 경우 현대 장비의 새로운 조준 reticle이 적용되는 것과 장비 운영 시스템인 인디케이터 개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고한 플레이어가 차단되었을 경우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지! 내가 신고했는지, 신고한 애가 뭐 밴 됐는지 안 됐는지, 처벌을 받았는지에 대한 효용성 있어야지 신고를 계속할 거 아니야. 아주 좋아요. 예. 소셜 기능. 자, 워썬더는 팀워크가 필요한 게임이지만 소통 없이 팀워크를 맞추는 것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예, 새로운 소셜 기능을 통해서 더욱 소통은 물론 공개 프로필을 더 멋있게 꾸밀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우선 저희는 스팀 친구들을 계정 내 연동하고 wishlist 기능을 추가하여 나만의 wishlist를 만들고 뭐 등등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곳을 만들겠다는데 뭐 저는 사실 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 올해 두 번째 메이저 업데이트를 통해서 팀 기능이 개선되고 선호사항 기반 편대 검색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여름에는 플레이어 카드 창에 커스텀 가능한 옵션을 도입하고 통계창에는 tooltip 형식의 미니 카드를 추가하여 다른 플레이어를 파괴했을 때 리플레이 카메라의 멋진 프로필을 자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죽이고 난 다음에 내가 죽였다고 하는 거 있잖아. 그 마크, 그거 보통 게임들이 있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좀 더 뭐 꾸미기 해주겠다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예. 킬하면 누가 죽였다 뜨잖아. 그때 그 자기 아이디나 프로필 인장 같은 걸 좀 더 까리하게 해주겠다 뭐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 1월에서 6월 전에, 그러니까 6월 전에 두 개의 메이저 업데이트가 있을 것이고, 그 업데이트에서 첫 번째 업데이트에서는 요렇게, 두 번째 업데이트에서는 요런 기능을 추가한답니다. 이 기능 중에서 사실 뭐 몇 가지는 상당히 제가 이랬으면 좋겠다고 했던 게 나왔네요. 예를 들어서 그 있잖아요. 눈먼 사냥꾼 이런 거 주로 사용하는 그런 지령이라든가 미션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는 거하고 바꿔볼 수 있게 하는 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고요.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의견을 내면은 수렴한다니까 뭐 저기 커뮤니티 가가지고요. 의견 내실 분들 내보세요. 끝.